고음이 그래도 남들보단 잘 나왔다, 웬만한 남들보단 항상 나는 고음은 잘 됐어, 이런 분들 빼고 진짜 고음 한번 제대로 내보고 싶어가지고 뭐 1년, 2년, 3년, 길게는 5년, 10년 이렇게까지 좀 고생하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고생을 했었거든요. 일단 고음에 대한 컨셉이 바뀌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그 세스릭스 발성법 혹은 SLS 발성법에 나와 있는 그 툴로 연습을 하면 소리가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해봤는데 좀 되는 듯 하더니 계속 제자리 걸음이야. 그래서 결국은 포기해. 그러고서는 이제 뭐 세스릭스 발성법은 뭐 SLS 발성법도 결국에는 되는 사람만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게 돼요. 근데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반화입니다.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까지, 그러니까 가능성 있는 사람들의 그 가능성까지 없애버릴 수도 있는 리스크가 있어요. 자, 제가 아까 컨셉이 먼저 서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고음 하면 단단하고 파워풀하다, 그게 전제가 돼야 고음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가성으로 내야 된다라는 게 아닙니다. 가성이란 소리를 등한시하는데 사실은 사람들이 진성 가성에 대한 개념도 명확하지 않아요. 네. 사실은 이거 다 하나의 성대에서 나오는 똑같은 소리일 뿐입니다. 단지 소리에 어느 정도의 어떤 압력이랄까요? 근육의 쓰임 정도가 좀 다를 뿐이지 결국에 이 둘은 하나로 만날 수 있는 하나의 소리인 거죠. 단지 그 중간에 이제 브릿지라든지 통과 음역대라든지 하는 어떤 일련의 그 남녀노소 불문하고 나타나는 그걸 기점으로 해서 소리가 분리되기 때문에, 아, 분리되기 전에는 진성이었고 분리된 후에는 가성이구나, 이렇게들 보통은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나는 진성으로만 고음을 낼 거야 라는 도식 안에만 갇혀 있으면 고음은 안 나던 사람들 한해서 고음은 절대 안 납니다. 네, 절대라는 말을 웬만하면 잘 안 쓰는데 절대 안 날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를 내기 위한 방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할 때 소리가 뒤집어지는데도 보컬 코치들이 오케이 사인을 한 걸 많이 경험을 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거는 진짜 맞았으니까요. 그건 맞는 겁니다. 근데 그게 맞았으면 그것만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시도를 하는 거죠. 아, 흉성을 집어넣어야지 하면서 네. 기존에 나의 고음을 방해했던 근육의 쓰임, 어떤 근육의 감각이랄까요? 아니면 발성 감각이랄까요? 뭐라고 해도 좋은데 기존의 패턴을 답습하게 되면서 나의 어떤 신경계의 변화가 일어나질 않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온전히 바뀔 때까지 부단한 연습과 감각의 누적이 필요한데, 그래서 훈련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아, 이제 여기서 붙이면 된다. 마치 스위치 켜듯이 이렇게 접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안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컨셉을 바꿔야 된다라는 그 말씀, 이제 컨셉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제 나의 근육 패턴이 기존에 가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져도 좋으니까 이렇게 트랜지션이 일어나야 된다. 소리의 이동이 일어나야 된다. 감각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입술 떨기가 바로 그렇게 고음을 만들어내는 감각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툴이다. 그래서 아, 입술 떨기를 그냥 뭐 back pressure니 뭐 목에 힘을 덜 주니 약간 그런 추상적인 거 말고 진짜 브릿지를 조금 더 수월하게 넘나들기 위해서 하는 거구나 라는 어떤 명확한 컨셉을 갖고 계시면 입술 떨기를 하는 데 있어서 쓸데없는 시행착오는 덜 하게 될 거예요. 확실히. 자, 그러면 거기서 확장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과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이 소리 똑같습니다. 그리고 몸몸몸몸몸몸몸몸몸몸몸 이것도 똑같은 소리고요. <clears throat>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 소리도 똑같은 겁니다. 단지 톤의 변화가 있었을 뿐이죠. 소리를 소리의 어떤 톤의 변화를 준 것이지, 궁극적으로 우리가 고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접근하는 방식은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고 이제 브릿지를 통과하는 그 근육 패턴의 변화, 이거를 모든 스케일의 목적에 맞게 이렇게 확장을 해나가면 시행착오가 줄어들면서 내 성대가 보다 고음에 조금 적합해지는 그 감각이 조금씩 생길 거예요. 그러면서 비로소 아, 이게 브릿지를 넘어서 뒤집어지는 듯 가성을 내는 것 같이 느껴졌지만 실은 그게 가성이 아니라 성구가 융합하는 과정이었구나. 그러니까 내 성대가 온전히 하나로 융합되어서 더 통합된 소리로 이행되고 있는 과정이었구나 라는 거를 그 명확한 컨셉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컨셉을 가지고 이제 뚜렷하게 정확하게 가리키는 나침반이 있고 내가 노를 저을 수 있는 힘이 있으니 이제 명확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쭉 순항을 할 수 있는 거죠. 발성의 어떤 선순환은 그렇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가 그동안 왜 고음을 결국에 내지 못했지? 네, 되돌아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고음을 뚫어야 된다라는, 고음을 뚫었다 혹은 고음을 못 뚫었다 하는 뚫는다라는 그 표현을 무의식 중에 쓰세요. 근데 저는 그 뚫는다라는 그 동사를, 뚫다라는 동사를 잘 안 씁니다. 왜냐하면 약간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뭔가를 뚫어내는 그런 느낌이 그 단어 안에는 좀 내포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고음은 뚫는 게 아니라 그 감각을 찾아서 그 감각을 점점 확장시키고 강화시켜 나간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드린 말씀을 좀 참고해서 한번 공부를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